불타는 트롯맨 최종 일 위를 발표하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결승 이 차전 최종 일 위는 신성씨. 이름이 불리면 너무 좋을 것 같죠?
아, 네. 아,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아, 지금도 너무 떨립니다.
지금도 떨려요?
네.
자, 손태진 씨, 당연히 이름 불리면 좋겠죠?
아. 지금 약간의 과호흡이 올 것 같아서 말, 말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은 가슴이 떨리고 한 명은 과호흡이 오는 이 상황. 둘 중에 분명 한 명은 일 위의 주인공입니다. 과연 이 불타는 트롯맨 트로피를 가져갈 단 한 명의 주인공은 누가 될지 발표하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최종 일 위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은 손태진과 신성, 신성과 손태진 둘 중에 단 한 명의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은 발표합니다. 손태진 축하합니다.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은 손태진 씨가 차지했습니다. 동료 트롯맨들의 뜨거운 아낌없는 축하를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 씨. 아, 이 위를 차지한 신성 씨의 품에 안겨서 뜨거운 눈물을 쏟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감격스럽고 기쁠까요? 손태진 씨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자, 동료들에게 고마움을 표하고 있는 손태진 씨. 자, 일단 제일 대 트롯맨의 주인공은 손태진 씨가 됐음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연예인 대표를 대표해서 우리 설운도 대표가 트로피를, 그리고 이석훈 대표가 부상을 수여하겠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태진 씨.
자, 그리고 이어서 이석훈 대표가 부상을 수여하겠습니다. 자, 손태진 씨 받아주십시오. 먼저 국민 뷰티 디바이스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고요. 또 있습니다. 잠시 옆에서 들어주시고요. 안티에이징 세트, 늙으면 안 됩니다. 안티에이징 세트를 부상으로 드리고요. 또 다른 부상이 있습니다. 아프면 안 됩니다. 프리미엄 건강 세트까지 저희가 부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시상해주신 두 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자, 손태진 씨는 총 유효 투표수 백사십만 팔천사백일 건 중 이십칠만 사천삼백구십구 표, 십칠 점 육일 퍼센트의 지지율로 천 점 만점을 가져가면서 총점 삼천삼백십이 점 칠이 점으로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 자리에 올랐습니다. 자, 손태진 씨. <laughs> 어, 소감 한마디 안 들을 수가 없겠네요.
네, 어, 우선 감사한 마음만 가득 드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물론 이 길 여기까지 오게 된 거는 절대 혼자서는 불가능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감사한 분들 너무 많은데 우선 이 멋진 프로그램 만들어주신 우리 제작진분들 그리고 모든 뭐 피디님, 작가님들 모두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처음부터 끝까지 아낌없이 이렇게 조언해주신 우리 대표단 선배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물론 오랜 시간 또 계속 이끌어주신 우리 도경완 엠씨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아, 뭐 <laughs> 그 외에도 물론 제가 배운 게 훨씬 많거든요. 근데 너무 감사한 우리 함께했던 출연진, 아, 물론 뭐 헤매팀, 어, 너무 많아요.
그래요. 네. <laughs> 많죠, 많죠.
뭐 메이크업팀, 우리 식구, 어? 아니요, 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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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예. 자, 뭐.
어, 이제는 진짜 저희 노래하는 인생의 어떤 책에서는 저희 이제 소개글밖에 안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앞으로 저희 하는 거, 그리고 또 우리 결이 다른 트롯인 만큼 제가 항상 생각하는 거는 어, 장르를 떠나서 우리에게 웃음을 주고 울음을 주고 이렇게 행복을 주는 거는 그 세대와 그 시대를 아우르는 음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역할을 저희가 할 수 있도록 저 또한 이 새로운 트롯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과연 우리 트롯맨들을 통해서 어떤 새로운 트롯을 우리가 만나게 될지 기대가 되고요. 이 위의 주인공 신성 씨입니다. 신성 씨에게도 아낌없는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문자 투표수 이십오만 칠천이백구십칠 표, 십육 점 오이 퍼센트의 지지율, 삼천칠십 점 사일 점으로 최종 이 위에 올랐습니다. 자, 신성 씨도 간단히 소감 한마디 들려주시죠.
네. 어, 그동안 우리 불타는 트롯맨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동안에 아낌없는 어, 성원과 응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도 이 결승까지 오는 것만으로 너무 과분한 영광을 누리고 있었는데 또 이렇게 이 위라는 정말 큰 이런 영광을 누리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우리 아버지 어머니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대표단분들 아낌없는 조언과 예, 성원에 많은 걸 배우고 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이 위 신성 씨의 소감까지 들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씨가 가져갈 최종 누적 상금 확인하겠습니다. 불타는 트롯맨 최종 누적 상금 얼마입니까? 자, 손태진 씨가 가져갈 그동안 쌓여왔던 누적 상금 결승을 통해서 또 늘어났을 텐데 최종 누적 상금 얼마입니까? 손태진 씨가 가져갈 상금 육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자, 최종 일 위 손태진 씨의 결승전 총점 삼백삼십, 삼천삼백십이 점 칠이 점에 만 원씩을 곱해서 삼천삼백십이만 칠천이백 원이 추가되면서 최종 상금 육억 이천구백육십칠만 칠천이백 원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제가 손태진 씨에게 최종 누적 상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일 대 트롯맨의 주인공, 누적 총 상금의 주인공은 손태진 씨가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자, 지난 십이월 트로트의 새 판을 열겠다고 그야말로 야심차게 시작한 불타는 트롯맨, 백 팀의 트롯맨으로 시작해서 최후의 일 인으로 손태진 씨가 결정된 바로 이 순간까지 트롯을 향한 우리의 열정은 단 일 도도 식지 않았습니다. 땀과 눈물로 무대를 달궈주신 트롯맨 여러분, 그리고 대표단 여러분, 그리고 안방에서 응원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불타는 트롯맨 대장정의 막을 내리겠습니다. 앞으로 제일 대 불타는 트롯맨 손태진 씨를 포함한 탑 세븐, 그리고 함께 열정을 불태운 모든 트롯맨들의 활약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요, 불타는 트롯맨 탑세븐과 준결승 진출자 식스맨이 함께하는 불타는 디너쇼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끝으로 일본에서 날아온 반가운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릴까 합니다. 자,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이 일본 최대 오티티사인 아베마 티비와 손잡고 불타는 트롯맨 일본 버전 제작을 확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일본에서는 여성 가수들을 대상으로 한 트롯걸 재팬이라는 제목으로 방송될 예정이고요. 우리 불타는 트롯맨 한국 버전 역시 매주 화요일 아베마 티비를 통해 일본 전역에 방송되고 있고요. 그 인기가 그야말로 날로 날로 뜨거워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모든 것들 불타는 트롯맨을 사랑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고요. 앞으로도 저희 제작진은 전 세계 K-트롯이 꽃 피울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롯맨 전국 투어 콘서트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다 함께 외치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물이 다른 트롯, 결이 다른 스타, 불타는 트롯맨!